구독, 좋아요, 앙 너무 달아.
뭐 없는 것 같은데?
밀배 없다
아,
안 돼.
없다 없다. 나 캐온 갈게.
어디 갔나요?
내 공간. 와, 밀배서클인데 달달하겠네.
어 뭐야. 옛날 건물 이미 있다. 나 지금 2번. 이제 올라가서 중앙선으로 이렇게 레토나 한 대 타고.
이번 한 명인가? 오케이.
초입 다 털려있다. 아 사람 사람 뭐야.
뭐야, 저기 있다.
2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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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1층 집에 있어. 방금.
박음.
박아버리든가, 박아버리든가.
박아버려.
라이딩으로 죽여버릴게.
오른쪽 나갔다. 오른쪽 나갔다. 2층 집으로 뛴 것 같은데?
아,
집으로 갔다.
이 집 사이, 집 사이, 집 사이.
2층 들어갔던 것 같은데? 모르겠다. 파카에 갈렸다.
확인했어.
들어간다.
들어왔나? 여기.
여기 발소리 안 들리는데, 근데?
이번에도 있다.
아, 저기 빠진다.
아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.
얼마 집으로.
도로가 2번 도로가.
폐차, 폐차, 폐차.
연각 벌려줄게. 왼쪽으로.
폐차 두 대, 기절.
나이스. 하나 더 있어. 멀리.
지금 2번에서 지금 2번에.
바로 붙임.
지금 2번 확인하고.
2번이 사운드 나던데?
미니가 좀 쌌는데?
내가 차 끌고 또 어그로 빼볼게.
얍. 안 나오는데?
액션이 없는데?
2번에서 보고모로 할게요. 바로 앞 떨어지는 거. 개꿀다리.
버기 소리.
2번 2층 베란다.
버기 소리.
차고 2층 베란다.
아, 여기.
이거 내가 계속 어그로 끌 테니까 각 나오면 찍어버리든가.
코치요? 아 저는 코치 안 해요.
목표가 안 나온다. 차고.
아, 야.
저 방송할 거예요.
환자 박을게요.
오케이.
뒤로 빠지는 건 안 보인다?
야, 바깥발. 차고 바깥발.
기다려. 왼쪽 바깥 도로.
끝이야.
차고 1층, 차고 1층.
여기.
2층 계단 올라간다.
그래.
나이스. 두 명 있어?
수탄 기절.
야 레토나 야 온다 온다 빼고 온다 빼고 온다. 들어가. 메인 도로 중앙선.
오케이.
집 박는다. 아닌가? 이쪽으로 온다. 이쪽으로.
오다가 돌아가는데?
2번 집 들어갔다. 2번 집.
도대체
2번 집 들어갔다.
뭐야.
모신나강 맞았어.
오케이.
다른 집인데?
2번 집 들어갔다. 2번 집.
여기 1번에도 총소리 들렸다.
다른 애다 이거는.
2번 출발함. 뚜간데 까면 가는 게 좋겠다. 차라리.
어 끝. 뭐야?
어우, 쉣. 그럼 3번 작업 바로 치면 되겠는데.
1번에 둘, 1번에 둘, 1번에 둘. 3번에 1번이었어.
오케이.
1번에 카고팔.
아. <clears throat>
박는다.
어디로?
누가
내 집 박는다.
아, 나 머리 맞았다.
아닌가?
가는 중.
아, 내 집 박았다. 2번 담벼락. 계좌, 계좌, 계좌. 능선?
걔 하나 끝이야?
아, 하나 봤어, 하나.
1번에 포탑 있었어.
포탑 있어.
능선 한번 째줄래? 나 이거 그냥 가서 라인샷 할게.
나 못 재줘. 나 못 재줘, 못 재줘. 나 피 감아야 돼.
확인했어. 능선 보인다.
여기.
라인이 차 내버려.
바퀴 터졌다.
쉐술.
오, 쉣.
버텨봐. 우리가 잡아줄게.
뭐 살 수 있나?
난 안 죽어. 이거 잡고 해도 돼.
오케이.
잡고 해야겠다.
응.
붙여가지고 잡을 생각할게, 그러면.
어씨, 바퀴 터졌냐?
제가 내릴게요 여기서.
이거 내려보실?
오른쪽 감는 거, 오른쪽 감는 거 하나 있고, 집 2번에 하나 있고. 내가 이거 감아줄게, 딴 데로.
왼쪽 벌려줄게.
오토바이 뒤에 하나. 오토바이 뒤에 하나 있음.
야야 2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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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정 2번 도로가 건너
이거 엎드려 있어. 확인 확인.
올라갔다. 단풍나무 너머로.
머리 한 대. 인티 머리 한 대.
확인.
지금 3번.
서로
누워있다.
연막 안에 연막 안에 연막 안에.
양싸움으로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?
지금 2번
3번 본.
2번 바위 뒤에 엎드렸다. 단풍나무 피해. 단풍나무 기절. 오토바이 빠진다.
연막 오토바이 탔다.
오토바이 2대.
확인.
나이스 끝.
나이스.
살려줘! 살려줘. 살리고 싶어.
연막 하나 펴볼래?
연막 버려놨어요.
내가 살릴게.
바닥에다가.
나 연막 있어. 이거 2번 각 조심하고.
와, 우리 교전 많이 한 것 같은데 40명이 살아있는데? 별로 안 했구나.
밑에 해안가 잡으러 갈래?
나 이거
2번에 있는데 2번에? 싸운다 2번. 따개비 보고 되겠다 한 명.
가야겠다 그냥.
앞에 내려왔다.
아, 나 머리 안 돼.
나왔다 나왔다 2번에. 이상해 이상해 형. 이상해 진짜 이상해.
아, 확인 확인.
이게 말이 되냐? 나왔다 2번까지.
내 쪽 2명 보고 있다 지금.
내가 봐줄게. 나무까지 가서. 이상하다. 봐줘봐. 나왔거든.
머리 안 돼.
나도 같이 봐주러 갈게.
따개비 있고. 따개비나 나무.
따개비에 셋이야.
야 이상해 진짜 이상해. 존나 이상해 이 새끼. 나무야 나무.
확인 확인.
나무. 나무 한 대.
얘네 또 맞아가지고 있어.
따개비도 한 대. 나무 기절. 따개비 있다. 2번 따개비.
하나 기절.
2번 따개비 라스트 아니야?
따개비 라스트.
오, 이 새끼.
단풍 기절했.
나무 기절이야. 나무 기절이야. 따개비 라스트.
따개비 라스트.
아, 끝, 끝, 끝.
파킬이고.
나이스.
아씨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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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끝이야.
피오 차 있어?
많이 될 거. 다시 앞바퀴 터진 거 있어.
이거 노란선 도로 따라서 한 팀 진행했거든.
와, 인트 씨. 다 패는데 그냥?
오토팀 들기절. 쭈푸시. 아.
나 이거 내려왔음 지금.
네?
<gasps>
님들? 저
나 하나, 나 살려줘요.
쟤.
쉣.
어! 1대1. 나이스.
와! <laughs>
못 가요, 여러분.
스크린 할 뻔했다.
못 온다고?
네.
하늘에서 뭐가 잡은 것 같은데?
2번 밀러 갈게요.
밖에 나갔어?
바퀴도 나오고 기름도 없어요. 바로 앞에 하나.
아까 절로 가야겠는데 일단.
내 바로 앞에 하나, 흙길 하나.
오토바이.
2번 흙길 하나랑 내 바로 앞에 하나.
일로 와봐. 따라와봐.
아니, 나 이거 차 있어요.
차 있어.
집에 하나랑 2번 흙길. 내 바로 앞에. 바위 필.
오른쪽 하나 하고 왼쪽 바위. 왼쪽 바위. 끝.
야, 뭐야.
사소리. 스테스. 우리야 오토바이?
나야.
우리야, 오토바이 우리야.
아, 우리구나.
밖에 나왔다.
여기 2번에 있다.
그래도
확인.
1번 두 기절이고 살리러 간다.
아, 이게 안 맞아?
저 연막탄 안에 있음.
5초 맞춤 100개라고? MK. MK 느낌.
4번 핑 나와야 되고.
어가 아니면 MK인데 난 MK일 것 같아. 내가 보기엔 어가 아니면 MK야.
에탑 예상합니다.
나는 그로자.
잠시만.
나는 어그.
아, MK.
스탑.
아, MG3.
<laughs>
쟤 다 틀렸는데?
다 틀렸네.
저희 4번 핑 봐야 됩니다 이제.
2번에 있다.
어디 갔어?
이번에 하나.
4번 핑 아직 안 나왔어. 이제 나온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픽트 끌고.
나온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내 쪽 방향으로 둘
네.
두 명?
이상. 일단 엄폐 잡아.
온다, 온다.
한 대 때렸다 일단.
온다.
5번에 더 오는데?
아, 야, 좀 그만 좀 박아라.
오우, 쉣! 오! 두 명 더 타 있어.
아, 계열받는다 진짜.
온다.
그대로 올라온다.
오른쪽 갈 것 같은데? 오른쪽 올라오나?
동쪽으로 돌리는 것 같은데.
3번에서 니 쪽으로
한 명.
온다.
아, 이거 차가 어떻게 저렇게 꺾어질 수가 있어?
툭 지른다, 졸로.
내려버린다. 그리고 3번에서 올라온 거 조심.
지금 2번.
3번에도 싸움 싸우고.
쌀 까았다.
끝났어? 건너가 아까 다시 레토나?
모르겠어.
아이, 연막탄 안에 싸움.
얘 싸우고 있고 3번 핑 아직 안 나왔다.
아, 저희가 싸우고 있다.
얘는 뭐하냐.
이미 붙어있는 거 조심.
3번? 지금 2번 하나. 기절.
우리 이렇게 진행하면 되긴 함. 파란선 한 명인 거 잡.
파란서?
3번 핀.
2번 쏘도 돼, 우리. 여기 왼쪽 바위 있다. 여기서 밀어보겠는데, 이거 왼쪽 바위? 아까 더 넘어바위 아니야, 이거?
일단 차는 3번 각.
2번 바위 있었고.
밀어야 되냐 거기?
오른쪽 치자, 이거. 방에서.
오케이.
오른쪽 아래 볼게. 어? 끝, 끝, 끝. 와, 3초짜리 진짜. 왼쪽 2번에 또 있다, 아직. 얘 아니야. 내가 본 거.
아, 확인해. 2번하고 3번 끝인가 봐.
오른쪽 볼게, 나 이거. 오른쪽 2번, 2번 죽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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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다.
그게
형, 빨리 와봐.
우리 끝에 둘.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. 괜찮아 괜찮아. 와, 이거 왜 안 죽냐?
확인 확인.
피 개 많이 튀지 않았어?
3번.
한 4번 생긴 것 같은데?
존나 채웠는데 그냥 브르르락 했는데.
저거 왜 안 죽어 근데?
삼갑바인 듯?
그니까.
3번에 하나 있다. 그리고 아마 이렇게 쓰는데. 때려놨다 얘. 3번 더 감는다 이거.
형이 해봐, 형이 해봐.
3번 이미 한 명 붙었다.
못 봐줘 거기?
3번이 둘.
2번 핑부터 막아야겠는데? 내가 2번, 형이 2번 봐. 내가 왼쪽 봐줄게 그러면.
야 이거 얘네 다 붙었다 지금. 나무 보이지 지금?
어디?
지금 3번 나무 일로 붙고 있어.
봐줄게 봐줄게.
그 양각으로 잡아야 돼.
멀리 멀리 포탑 때문에 못 삼다.
멀린 거 기절.
멀리 기절이고 가까운 나무랑 오른쪽 바위.
3번 하나에 2번 하나.
끝났다.
나이스. 3번 라스트.
나이스.
3번 라스트.
2대2 아니야?
아, 한 명 기절시켰어.
아니야, 아니야, 하나 기절이야.
아, 써니 하나 눕혔음.
기절시켰어. 나 그리고 연막 깔리면 살릴 수 있긴 해.
2대1이다.
2대1이다.
그니까 가까이 나무 있나 본데 이거. 가까이 나무 있다.
아, 보인다.
조심. 내 거 시에 3까빠 있긴 해.
아, 보인다.
나이스.
<laughs> 개 귀엽네.
개 놀랐겠다. 뒤에 있어가지고.
<laughs>
감을 줄 상상도 못했겠지. 하루 종일 가면 안 돼. 야무졌다 이번 판. M4 있으면 절대 못 잡았겠다 근데 이거. 아 진짜 베릴이 14기긴 한가 보다.